자, 그 다음 또 중요한 하나의 축이죠. 기계학적 사이클에 의한 분류입니다. 자, 네가 행정을 네 번 해가지고 한 사이클을 완료할래? 아니면 행정 두 번 만에 한 사이클을 완료할래? 그 두 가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플래시 보면서 이해하시면 훨씬 더 편할 거니까 플래시 보면서 언급을 해보도록 하죠. 음. 자, 어디 있니? 여기 있네요. 자, 보면 자, 행정 네 번에 어, 완료되는 엔진부터 먼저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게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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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앞에 우리 압축비 수업했을 때 했던 내용이잖아요. 자, 보시면은 엔진이 네 가지 행정을 거쳐요. 흡입, 압축, 불꽃 주죠. 불꽃 점화 방식, 가솔린 엔진이다, 그죠? 엘피지 엔진, 폭발, 그 다음에 배기, 이렇게 나간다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 네 가지 과정을 거쳐야지만 한번 폭발하는 엔진을 뭐라고 한다? 사행정 사이클 엔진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구간별로 작동을 시키면 이렇습니다. 자, 보세요. 흡입할 때 어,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 내려오죠. 그래서 그 와중에 흡기 밸브가 열렸다가 닫혀야 되죠. 왜? 공기를 들여 마셔야 되니까. 그리고 열, 연료를 미리 뿌린다, 그죠? 미리 뿌려가지고 공기와 연료가 같이 섞여서 들어오죠. 그래서 혼합비, 아까 적정한 혼합비라고 얘기했던 불꽃 있고 가솔린 엔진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흡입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압축을 하는데 당연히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는 닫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압축이 가해질 겁니다. 음, 압축. 그러면 이제 공기와 연료가 방을 널널하게 쓰다가 이제 방이 작아진 거예요. 작아지니까 공기와 연료 입자끼리 막 서로 부딪히겠죠. 막 부딪히면서 열이 발생이 되는 거겠죠. 그런 상황에 어떻게 누가 <laughs> 어, 어, 열받게 하는 계기가 생긴 거야. 그냥 빵 터져가지고 이제 폭발, 혹은 뭐 동, 여기서 동력이 만들어지니까 동력 행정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도 땅 터져가지고 피스톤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올 때 어떻게 이렇게 회전하는 축을 돌릴 수 있다는 얘기죠. 이걸 크랭크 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인 거고요. 음. 그래서 직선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바꿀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타고 남은 가스를 바깥으로 내보내야겠죠. 그래서 내보내는 과정에 어, 밸브를 열어서, 배기 밸브를 열어서 타고 남은 거를 내보내고 다시 새로운 혼합가스를 받아들일 수 있는 무슨 행정으로? 흡입 행정으로 넘어갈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사행정 일 사이클 엔진은 어떻게 네 가지 행정을 거친다더라. 무슨 행정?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이 네 가지 행정을 거치는 동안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또 뭐다? 크랭크 축이 몇 회전하는지 알 수 있어야 된다. 자, 봅시다. 흡입 반, 압축 반, 폭발 반, 배기 반. 그래서 총 몇 바퀴? 두 바퀴를 돌게 된다. 자, 자, <laughs> 이해 안 되시는 분 다시 돌려봐요. 흡입 반, 압축 반, 폭발 반, 배기 반. 그래서 이 회전을 하게 된다. 그죠? 이 회전을 각도로 얘기하면 몇 도다? 칠백이십 도가 되는 거예요. 칠백이십 도. 왜? 원 한 바퀴가 얼마야?
삼백육십 도기 때문에 얘가 한 바퀴 삼백육십 도, 두 바퀴 얼마? 칠백이십 도가 된다라는 개념인 거거든요. 에이, 이라며. 구십 도가 몇 개인데, 이거 요거 수직이 구십 도잖아요. 구십 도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그러면 한 바퀴는 얼마예요? 삼백육십 도잖아요. 두 바퀴는 얼마? 칠백이십 도가 된다라는 개념이에요. 자, 그러면 자, 얘가 두 바퀴 돌면서 한 사이클을 완료할 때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는 각각 몇 번 열리는지 볼 수 있냐는 거죠. 몇 번, 몇 번, 몇 번 열립니까? 자, 보세요. 어, 흡입 횡정의 흡기 밸브, 압축 닫혀 있고, 폭발 둘 다 닫혀 있고, 배기, 배기 밸브 한 번 열려요. 그러면 한 사이클 완료할 때 흡기 밸브 한 번, 배기 밸브 한 번 열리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밸브를 열기 위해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어, 이렇게 볼록 돌출부를 가진 회전체가 어떻게 한 바퀴를 돌면서 어떻게 밸브를 한 번씩 밀어주면 된다는 개념이죠. 한 사이클당. 그래서 흡입 사이클, 흡입 횡정에서 어떻게 얘가 흡기 밸브 열어주면 되고, 얘는 뭐다? 배기, 어, 행정에서 어, 배기 밸브를 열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 돌출부가 돌면서. 그리고 닫는 건 누가 닫는데? 얘가 돌고 나서 어떻게 도는 이 튀어나온 돌출부가 밸브를 밀어요. 기계적으로. 닫는 건 여기 스프링에 의해서 닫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한 사이클을 완료할 때 크랭크 축은 이 회전해요. 흡입, 압축, 폭발, 배기. 그때 뭐다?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는 한 번씩 한 번씩 열리면 되니까 얘가 결과적으로 이 캠이 몇 바퀴, 한 바퀴만 돌면 되는 겁니다. 그거예요, 그거. 그래서 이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어떤 작업을 하느냐. 자, 어떤 작업을 하느냐. 우리 자전거 중간에 체인을, 페달 있는 중간에 체인 걸고 뒷바퀴에 체인 걸잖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어디가 기어가 크다? 중간에 페달 있는 쪽 기어가 크고 뒷바퀴 있는 쪽 기어가 작죠? 그 개념 그대로 가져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에, 여기에 크랭크 축 앞쪽에 기어를 다는데 얘가 뭐야? 뒷바퀴처럼 작은 기어를 달아요. 그리고 캠이죠. 캠이 회전하는 앞에 축이 있거든요. 캠축 앞쪽에 이렇게 기어를 다는데 어떻게 된다? 조금 큰 걸 달죠. 얘보다 어떻게 두 배 큰 거. 얘가 기어가 만약에 서른여섯 개야. 그럼 얘는 몇 개? 칠십이 개를 두는 거죠. 칠십이 개. 그래놓고 어떻게 자전거 체인 걸듯이 체인을 쫙 걸어. 쫙 걸면 이제 어떻게 된다? 자, 하나의 포인트를 기준으로 얘가 한 바퀴를 딱 돌았다 가정할게요. 기어가. 기어가 한 바퀴 돌면 어떻게 칠십이 개의 치형이 지나가겠죠. 기어의 치형이. 마찬가지 여기 하나의 포인트로 어떻게 된다? 얘가 한 바퀴 돌 때 한 바퀴 돌면 서른여섯 개밖에 지나가지 않으니까 어떻게 두 바퀴를 돌아야지 얘도 어떻게 칠십이 개의 치형이 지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크랭크 축이 회전하는 거에 따라서 안에 뭐가 묶여있는데 피스톤이 묶여있으니까 피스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타이밍과 밸브가 열리는 타이밍을 맞추는 체인, 자전거 체인 같은 거라고 해서 이걸 뭐라고 한다? 타이밍 체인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피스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타이밍, 즉 흡입, 압축, 폭발, 배기하는 타이밍과 그 타이밍에 맞춰서 밸브를 잘 열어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캠축을 걸어가지고 활용, 이게 두 바퀴 돌 때 한 바퀴 돌 수 있는 체인, 얘를 뭐라고 한다? 타이밍 체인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라고요. 그리고 이 기어, 이 기어를 우리 뭐라고 하느냐? Sprocket, sprocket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Sprocket. 그래서 크랭크 축에 붙어 있는 기어라고 해서 크랭크 축 sprocket이라고 이름 붙일 거고요. 그리고 위쪽에 캠축에 붙어 있는 기어라고 해서 얘를 뭐라고 할 거다? 캠축 sprocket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일 겁니다. 자, 명칭에 대해서 너무 부담 가지지 마세요. 지금 나왔다가 뒤에도 계속 나올 거니까 여러 번 반복하면서 엔진 주요부 할 때 한 번 더 정리할 수 있거든요. 그냥 가볍게 들어놓으세요. 왜? 미리 들어놓고 그 뒤에 나왔을 때 한 번 더 듣게 되면 이야기가 훨씬 더 편하거든요. 너무 외워야겠다 부담 가지 마세요. 명칭에 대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여러 번 듣는다라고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네 가지 행정을 할 때 사행정으로 일 사이클이 완료가 될 때 얘는 뭐야? 크랭크축 두 바퀴 돌면서 흡입 반, 압축 반, 폭발 반, 배기 반 이렇게 두 바퀴를 돌아. 그때 뭐야? 흡기 밸브와 배기 밸브는 각각 한 번씩 열려주면 되니까 얘는 어떻게? 한 바퀴 캠을 어, 밸브를 열기 위한 캠은 한 바퀴만 돌면 돼. 그래서 얘가 두 바퀴 돌 때 얘는 뭐 한 바퀴만 돌면 되는구나 라는 게 키워드인 거예요. 아시겠죠? 흡입할 때는 뭐야? 위에서 밑으로 내려와요. 그죠? 위에가 상사점, 밑에가 하사점이랬잖아. 그래서 공기를 빨아당겨야 되니 상사점에서 하사점 내려올 때 흡입. 그 다음에 하사점으로 다시 상사점 올라가면서 압축. 그 다음에 연료 빵 터져가지고 폭발해서 내려오는 거, 어, 상사점에서 하사점 내려오는 게 폭발. 반대로 타고 남은 거 내보내기 위해서 올라오는 거를 배기. 그래서 행정별로 피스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에 대해서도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그래야지 뭐가 된다? 사행정 일 사이클 엔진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그죠? 음. 요거, 요거. 자, 그에 반해서, <laughs> 그에 반해서 비교해야 할 이행정 사이클 엔진을 보자는 거죠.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지금 보니까 올라갔다 터지고 올라갔다 터지고 올라갔다 터지고, 맞죠? 행정이 몇 번? 한 번, 두 번 터지고 한 번, 두 번 터지고. 행정 몇 번에? 행정 두 번에 한 번 터지기 때문에 이행정 사이클 엔진이라고 이름이 붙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행정 사이클 엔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공급되는 그것부터 얘기를 해보자고요. 자, 카브레터라고 하는 거는 옛날에 규약인데 여기서 어떻게 한다? 어, 알아서 공기가 섞여서 들어와요. 연료가 카브레터에서. 공기와 연료가 섞여가지고 혼합가스 형태로 들어오죠. 혼합가스 형태로 들어와서 피스톤이 위로 올라갔을 때 어떻게 혼합가스가 밑으로 들어와요. 엔진룸 아래쪽으로. 이렇게 들어왔다가 어떻게 된다? 요, 어, 조그만 구멍을 타고 올라가는 거죠. 어, 조그만 구멍을 타고 올라가서 어떻게 내려오는, 피스톤이 터져갖고 내려올 때 공급돼서 바로 터지고 내려올 때 바로 나간다는 개념이에요. 바빠요. 바빠요. 자, 다시요. 자, 아래쪽으로 혼합가스가 들어와서 어, 여기 조그만 구멍을 타서 대기를 하는 겁니다. 대기를 하고 있다가 피스톤 내려오면 올라갔다가 타고 바로 나가고, 그리고 얘가 나갈 때, 나갈 때 또 새로운 혼합가스가 또 밀어내고 나가고, 그러니까 한 번 움직일 때마다 계속 공급받고 계속 터져 나간다는 개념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뭐야? 이건 밸브로 단속하는 게 아니잖아요. 밸브로 닫고 열고 단속하는 게 아니라 단지 뭘로? 피스톤이 약간의 위치차로 제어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시 이거 맞추기 힘든데. 네? 자, 자, 요거 보시면 되겠네. <laughs> 자, 보시면 여기 지금 약간 열렸잖아요. 여기 지금 들어오는 쪽에 약간 열려가지고 타고 나가는 쪽은 좀 많이 열렸죠. 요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는 쪽에 어, 공기가 새로운 혼합가스가 들어와가지고 타고 남은 거를 쓸어내고 그 다음 거를 빨리 행정을 준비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은 이제 소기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소기. 그래서 이렇게 밸브 없이 소기를 통해서 흡배기가 제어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소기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제어하기 위해서 무슨 작업을 하느냐? 자, 여기에 돌출부, 요만한 돌출부를 하나 세운다라는 개념이죠. 돌출부를. 그럼 어떻게 했는데, 이 돌출부를 세워가지고 어떻게 한다? 들어오는 가스가 바로 못 들어오고 위쪽으로 방향성을 가지고 이렇게 감기게끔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감겨서 어떻게 이렇게 돌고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돌아가는 와류를 일으키는 이 돌출부를 두게 되면 이행정 사이클 엔진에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다라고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돌출부를 우리 뭐라고 하느냐? deflector라고 이름을 붙일 겁니다. Deflector. 그래서 이 deflector가 있으면 어떻게 한다? 어, 와류를 일으켜서 훨씬 소기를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다라는 개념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돌출부가 들어오면서 압축됐을 때 압축되는 그 압축 압력을 더 높일 수 있는 효과도 일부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게, 그런 용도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런 deflector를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행정 사이클 엔진에서요. 그래서 어, 이 이행정 사이클 엔진이 <clears throat> 사행정 사이클 엔진과 비교했을 때 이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실 수 있어야 되니까, 자, 얘는 뭐다? 크랭크축 일 회전마다 무조건 한 번씩 터져요. 맞죠? 그러면 크랭크축 일 회전마다 무조건 한 번씩 터지지만 앞에 사행정 사이클 엔진은 뭐야? 크랭크축 몇 회전? 이 회전 할 때마다 한 번씩 터져요. 그럼 얘는 이 엔진에서는 기통 하나만 있다 보면은 실린더 하나로 이루어졌다 보면은 얘는 몇 도마다 칠백이십 도마다 크랭크축 칠백이십 도마다 회전을 만들어내는 엔진이에요. 회전력을 만들어내는 엔진. 즉 무슨 말이야? 흡입, 압축, 폭발, 배기, 빵 터지잖아요. 그러면 아, 흡입, 압축, 폭발, 폭발 땅 터지면 그때 이제 동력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면 배기 그냥 가고 흡입 그냥 가고 압축 그냥 가고, 특히 압축 때 부하 많이 받을 거고. 그리고 또 폭발할 때 빵! 그래서 어떻게 동력 딱 만들어가 땅 터졌다가 또 가다가 또 땅 터졌다가, 그러니까 그 기간 동력을 만들고 그 다음 동력 나올 때까지 그 크랭크축 회전하는 그 기간이 긴 거예요. 그래서 엔진의 동력을 원활하게 넣어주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떻게 한다? 얘는 단기통보다 하나의 실린더보다 몇 개를 많이 쓴다? 네 개를 많이 쓴다고요. 네 개를. 얘를 네 개로 쓰게 되면 어떻게 되는데, 자, 얘가 터지잖아요. 얘가 터지고 반바퀴 돌 때 나머지 한 놈이 또 터지면 또 반바퀴 그냥 돌 수 있잖아요. 또 나머지 터지면 또 반바퀴, 또 나머지 터지면 반바퀴. 그리고 그 다음에 자기가 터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칠백이십 도로 총 몇 번? 네 번으로 나누어 가지고 터지는 거를 원활하게 공급할, 터지는 동력을 원활하게 넣어줄 수 있다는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 위상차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위상차는 얘는 몇 도가 된다? 칠백이십 도를 총 네 번으로, 사기통으로 네 번으로 나누니까 몇 도마다 크랭크축 백팔십 도마다 한 번씩 터져서 동력을 넣어줄 수 있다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여기 이행정 사이클 엔진은요. 자, 여기 있는 이행정 사이클 엔진은 자, 단기통만 봐도, 단기통만 봐도 얘는 몇 번, 몇 도마다? 삼백육십 도마다요. 삼백육십 도마다 어떻게 된다? 동력이 폭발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아까 칠백이십 도에 비해서 훨씬 더 폭발력이 잦은 거죠. 자주 폭발이 된다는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어, 단기통으로도 위상차가 삼백육십 도인데 얘를 만약에 사기통을 했다. 그럼 못 된다? 얘는 뭐야? 구십 도가 되는 거예요. 위상차가. 그만큼 자주 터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단기통으로도 어떻게 유용하게 쓸 수 있다라는 개념인 거죠. 왜? 그만큼 자주 터지니까. 음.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토크의 변동이 그렇게 크게 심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꾸준하게 동력을 넣어줄 수 있으니까. 그에 반해서 사행정 사이클 엔진은 뭐야? 단기통을 썼을 때 한번 땅 터지고 그냥 두 바퀴 돌아야 되고 땅 터지고 그냥 두 바퀴 돌아야 되니까 터질 때마다 어떻게 좀 강한 힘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토크의 변동이 좀 심한 거예요. 사행정 사이클 엔진 같은 경우. 그런 부분이 특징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폭발되는 이 횟수가 뭐에 영향을 미치느냐? 우리 그 지시마력, 도시마력 <laughs> 앞에 그 중요해요. 앞에 끌어다 쓰니까 지시마력, 도시마력 기억납니까? 지시마력, 도시마력이 비례하는 인자가 있었죠. 지시마력, 도시마력 비례하는 인자가 뭐였는데, 지시마력, 도시마력. 자,